찬송가 115장입니다. 친구들 찬송가 펼쳐볼까요? 자, 준비됐나요? 자, 그러면 반주에 맞춰서 함께 크게 찬양해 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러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자, 우리를 위해서 임세리 렘넌트 나와서 대표 기도해 주겠습니다. 친구들, 세리와 함께 자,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친구들, 동생들에게 성령 충만 주세요. 그리고 각 선생님들에게 성령 충만 주세요. 그리고 배후에 있는 사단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김진실 전도사님께 오력의 힘과 성령 충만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렘넌트 성가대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성가대 앞으로 나와주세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살아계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입니다. 자, 성경책 찾아서 선생님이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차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손 들어볼까요? 아직 조금 덜 된 것 같아요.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입니다. 이쪽 분단 친구들 준비됐나요? 자, 그러면 선생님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함께 봅니다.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자, 이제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헌금위원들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함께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무엇으로 갚을 수 없네. 나의 중심을 주께 드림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세. 2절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렘넌트가 되고 싶어요. 나의 모든 걸 주께 드림으로 세계복음화 할래요. 아멘. 자, 그러면 우리가 드린 헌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세상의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실 전도사님 나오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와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로 맞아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자, 우리 집에서 드리는 소유 한나 메리 크리스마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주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적 서밋이라는 말씀을 통해 매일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게 하시고 가정과 학교, 지역, 237과 5천 종족의 빈 곳을 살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오로지 크리스마스의 주인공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만 집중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신 언약으로 붙잡게 해주세요. 한 주간 우리 렘넌트들이 마음과 중심을 다해 준비한 헌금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헌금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교회가 살아나며 렘넌트가 일어날 수 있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영상을 하나 볼 거예요. 크리스마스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가 생각이 날까? 자, 우리 오늘 전사님, 장로님도 이렇게 안경을 쓰시고 전사님도 머리띠를 하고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우리 유년부실이 많이 바뀌었지요. 오늘 왜 이렇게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무슨 날일까? 맞아요. 크리스마스 성탄절을 우리가 함께 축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유년부실도 꾸미고 장로님과 전사님도 이렇게 예쁘게 또 멋있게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당신은 무엇을 생각하나요? 산타, 연인끼리 주고받는 선물, 친구들과 즐기는 파티. 그러나 당신은 이 이름을 기억하고 있나요? 2000년 전 구약 성경의 예언대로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의 수백 가지 예언을 일생 동안 모두 이루셨습니다. 이사야 53장의 예언대로 우리 대신 죽으셨고 예언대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눈물과 죄와 죽음을 깨뜨리시고 영원한 천국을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다녀가신 이유였습니다. 오늘은 그분을 생각하는 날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주인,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오늘 원하시는 선물은 딱 하나, 바로 당신입니다. 이 땅에 다녀가신 전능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성탄절의 진짜 주인공입니다.
자, 우리 잘 봤죠? 오늘 우리 예수님 생일 파티에 온 거예요.
그 문제에 대한 답은 하나님은.
자, 오늘 뭐라고요? 예수님 생일 파티에 온 거야, 우리. 선물 가져왔어요? 김성아 뭐 가져왔어요? 뭐라고? 말씀은 내가 전하는 거 네가 전하는 게 아니잖아. 자, 선물 갖고 왔어요? 아, 너 맞아. 오늘 얘기했죠? 예수님 생일날 최고 선물은 바로 우리 렘넌트들이라고 했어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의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예요. 제목이 뭐라고요? 세상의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 자, 세상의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 이번 주 말씀 암송 같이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멘. 우리 한나 보여요? 소유 보여? 아, 네, 자 보인대요. 자, 이번 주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에서 읽었죠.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어떤 내용인 것 같아요? 요셉이랑 마리아가 이제 결혼을 약속한 사이야. 서로 좋아하고 사랑하는 결혼을 약속한 사이인데 말씀에서 마리아가 지금 어떤 상태가 되었죠? 임신을 했대요. 헉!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임신을 했어. 어떻게 됐을까? 유주야?
이스라엘 나라의 풍습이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임신을 하면 조금 안 좋게 봤어요. 그래서 공개적으로 이 여자는 아주 나쁜 여자라고 소문을 내서 동네 사람들이 다 막 돌을 던져서 죽게 되는 그런 풍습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요셉이 뭐라고 했어? 그거를 다른 사람에게 다 말하지 않고 비밀을 지켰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어. 요셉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아기는 나의 아들이다. 이 세상을 구원할 그리스도로 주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름도 직접 지어주셨죠. 예수라고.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게 뭐예요? 선물. 나는 크리스마스 하면 꼭 엄마 아빠한테 선물 받아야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최시온. 오늘 이번부터 받지 마세요. 알았어요. <laughs> 자, 어린이날 받는다고요? 네 생일도 아닌데 네가 왜 선물을 받아요? 크리스마스 예수님 생일인데. 자, 이거 보세요. 또 그리고는 카드. 전도사님 어릴 때는 항상 성탄절 크리스마스 하면 이렇게 카드를 주고받고 했었어. 또 어떤 사람은 아주 큰 대형 트리가 생각날 수도 있겠지요. 또 이거 뭐예요? 산타. 산타? 산타 할아버지가 와서 선물 주는 날 맞을까요? 하은아. 아니에요. 자, 사람들이 어른들이 꾸며낸 얘기야, 산타는. 그래서 크리스마스 하면 제일 생각나는 게 산타 할아버지. 뭐 이렇게 생각나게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 그렇게 문화를 만들어 놓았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오늘 성탄절을 통해서 확인할 거는 함께 볼게요. 자, 이거 뭐예요? 지도예요. 여기에서 우리나라 어디 있는지 보여요? 어디? 여기. 이렇게 작아요, 우리나라. 보이죠? 이렇게 작아요, 우리나라가. 그런데 이 가운데 자, 강대국이 있어요. 이때 당시에 힘이 센 나라가 애굽, 지금 말하면 이집트죠. 애굽. 그리고 렘넌트들이 끌려갔던 그 아수르, 그래서 바벨론, 지금 말하면 바벨론, 그리고 메대, 바사, 또 전 세계를 장악했던 로마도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렇게 힘이 막강한 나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어디에 태어나게 하셨을까요? 어느 나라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태어나게 하셨어요. 근데 이스라엘은 이렇게 강대국 가운데 지도 전체를 보면 너무나 작은 땅을 가지고 있는 나라였어.
이렇게 강대국 정중앙에 이스라엘이라는 곳에 하나님께서 복음을 주셨어요. 왜냐하면 전 세계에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가장 복음을 전하기 좋은 곳에 복음을 주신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음을 전하지 않았어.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는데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신 것을 인정하지 않고 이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았다. 그래서 결국에는 힘이 막강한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가고 또 전쟁을 일으키고 막 이렇게 막 힘이 막강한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오고 이렇게 힘들게 했어. 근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 때부터 많은 선지자들 통해서 내가 너희를 구원할 그리스도를 보내줄 거야. 이 그리스도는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는 임마누엘로 오실 거야 라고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셨어요. 그 예언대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태어나게 하셨어. 자, 깜깜한 밤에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빛이에요, 빛. 그 빛 대신 그리스도로 오셨는데 어느 날 하늘에 이상할 정도로 별이 아주 반짝반짝이는 거야. 그래서 이것을 본 동방에 있는 박사 3명이 저 별은 우리가 지금까지 쭉 들어왔던 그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별인 것 같은데 하면서 이 별을 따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별이 딱 멈추는 그 집에 들어가니까 집도 아니었어. 그냥 마구간이었어. 소, 돼지, 뭐 말 이런 들이 잠자는 그런 마구간이었는데 들어가니까 여기에 마리아랑 요셉이 아기를 낳으려고 이렇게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이 마리아를 통해서 아기 예수가 태어났어요. 자, 아주 오래 전부터 수백 년 전부터 들어왔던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이 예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로 오셨다. 아주 오래 전부터 들었던 이 언약이 성취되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세상의 사람들은 이 그리스도의 의미를 모른 채 그냥 내가 즐기고 재미있고 선물 받는 그런 날로 사람들이 생각해요. 그런데 우리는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오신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파티도 하고 우리가 오늘 축하 공연도 준비하고 이렇게 한 거예요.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알아야 돼요. 왜 오늘 12월 25일 전 세계가 성탄절을 기념하고 축하하고 파티를 하냐 하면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반드시 알아야 돼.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냐 하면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죄, 무슨 죄라고요? 원죄, 맞아요. 이 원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창세기 3장 하나님 떠난 문제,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어요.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거야. 요한일서 3장 8절 마귀의 일을 멸하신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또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저주와 재앙을 해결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구약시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의 피 바르는 날 애굽에서 해방받았잖아. 우리도 그리스도 붙잡는 그날 우리의 모든 저주와 재앙에서 해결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그 그리스도가 다 이루었다라고 고백하시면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리 그리스도를 통해서 뭐라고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이렇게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다 이루었다라고 고백하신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날이 바로 성탄절이에요. 크리스마스가 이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을 오늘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거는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시는 참 선지자, 또 저주와 재앙에서 해결해 주신 참 제사장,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결박하신 참 왕이 우리 서진이가 있는 프랑스에 필요해요. 서진이 이제 다음 주에 이제 프랑스 다시 간대요. 국제학교를 다닌대, 프랑스에서. 그래서 거기에는 여러 나라에서 온 친구들이 많대. 중국인 또 뭐 이슬람권의 친구들도 있고 막 이렇게 있대. 근데 그 학교에 필요한 게 뭐라고요, 서진아? 맞아, 복음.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우리 가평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 우리 소유에게 그 지역에도 뭐가 필요해요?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12월 25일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지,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오늘 반드시 각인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내가 있는 지역에, 내가 다니는 학교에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12월 25일 1년에 단 하루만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매일매일 크리스마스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언제 누려야 된다고요? 매일매일 크리스마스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전사님이 앞에 나와서 아까 뭐라고 인사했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했지. 무슨 의미, 무슨 뜻인지 알아요?
서머 무슨 뜻이에요? 메리 크리스마스. 뭐예요? 즐거운 그리스도의 날 되세요라는 뜻이에요. 즐거운 그리스도의 날을 보내야 돼. 매일매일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즐겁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야 돼요. 그래서 매일매일 이 크리스마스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한 주 엄마와 아빠와 가족들과 함께 서밋 타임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기도하고 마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는지, 크리스마스의 참된 주인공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깨닫고 매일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서밋 타임을 가지게 해주세요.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준비한 이 발표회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 참된 기쁨을 돌릴 수 있는 시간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